여러분, 지금 집값 때문에 고민 중이신가요? 송도에서 할인 분양 예정으로 계약 즉시 입주 가능한 신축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이십오 평형과 십사 평형 구성으로 발코니 확장까지 무상. 이런 기회 놓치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오늘은 송도 하늘채 아이비원의 특별 프로모션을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집중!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야 할 현장은 인천 송도에 위치한 송도 하늘채 아이비원입니다. 이 아파트는 준공 일 년차 신축단지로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 층까지 총 삼백삼십육 세대 규모입니다. 송도동 이십 다시 사 번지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송도는 교육도시로 유명하죠. 최대의 국제학교, 연세대 같은 명문 학교들이 가까이 있고 세계 일 위 바이오 클러스터로 이천삼십오 년까지 삼십조 원 이상 투자가 예정된 핫한 지역입니다. 송도 하늘채 아이비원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특별 프로모션인데요. 기존 청약에서 완판된 물량 중 일부 세대가 특별 공급으로 풀렸는데요. 소형 평형대가 강세인 요즘 시기에 이십오 평형과 십사 평형으로 할인 분양 혜택이 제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발코니 확장 비용도 무료, 계약과 동시에 바로 입주 가능하니까 지금이야말로 송도에 집을 마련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송도 하늘채 아이비원은 소형 평형대 아파트로 희소성이 높아서 실거주나 임대 목적으로 준비하기 아주 좋습니다. 단지 안에는 잔디광장, 산책로, 맘스테이션이 있어서 아이 키우기에도 좋은데요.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조명과 냉난방을 원격 조절할 수 있고 엘이디 조명으로 관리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은 세대당 일 점 일삼 대 확보되어 있고 전기차 충전 설비까지 갖춰서 생활이 아주 편리합니다. 교육 환경도 아주 뛰어난데요. 명선초, 신성중고, 채드윅 국제학교가 도보거리에 있고 학원가도 바로 근처입니다. 교통 여건도 아주 좋은데요. 인천 일 호선 캠퍼스타운역과 센트럴파크역이 인근에 위치해 있고 이천삼십 년 지티엑스비가 개통되면 여의도까지 십삼 분, 서울역까지 이십 분대면 도착합니다. 트리플 스트리트, 현대아울렛, 코스트코 등 생활 인프라도 완벽합니다.
이 모든 혜택을 즉시 입주로 누릴 수 있는 송도 하늘채 아이비원. 신혼부부나 일, 이인 가구라면 꼭 눈여겨보시고요. 선착순 마감이라 빠른 상담이 필수입니다. 할인 혜택의 자세한 내용과 방문 상담 예약은 대표번호를 이용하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평형대별 샘플하우스를 간단하게나마 영상으로 시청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